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립 제품 소개 한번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네, 크기 순서대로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번 시작해볼게요. 에뛰드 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이 호 리얼 레드 제품이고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굉장히 투명한 그런 레드 색상이고요. 학교에서 바르면 네, 될 것 같아요. 학, 학교 틴트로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음에는 삼 호 오렌지 레드 제품이고 얘도 똑같이 사천 원이고 얘는 제가 학교 가기 전에 바르고 가는 제품이에요. 되게 예쁘더라고요. 색상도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이런 색상입니다. 얘는 오 호 앵두레드 제품이고 아마 핑크색 뚜껑은 어, 못 구하실 텐데 그 그냥 디자인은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색상입니다. 얘는 육 호 마녀레드. 얘는 한정판 할로윈 기념으로 나왔던 제품이고요. 그래서 저도 중고로 구입을 했었어요. 얘는 근데 잘 안 쓰고 있어요. 색깔이 그렇게 진하지도 않고 제가 좋아하는 색이 아니다 보니까 사용을 잘 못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에는 칠 호 자두레드. 얘는 제가 새로 뜯은 제품이에요. 사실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하기 위해서 찍은 그런 목적도 있어요. 요런 진한 그런 진짜 자두 색상입니다. 체리레드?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팔 호 자몽레드. 얘는 진짜 요즘에 요것만 계속 바르게 되더라고요. 얘도 새, 어제 뜯었고요. 얘도 그냥 여러 가지 사용하고 싶어서 뜯어봤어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확실히 요, 제, 요 제품보다는 요 제품이 훨씬 더 끌리더라고요. 얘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이 호 레드 제품이에요. 저는 삼 호를 갖고 싶었는데 굉장히 삼 호가 품절도 많이 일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호도 중고 매장에서 구입을 해봤어요. 굉장히 다크한 그런 피 같은 그런 레드더라고요. 딜라이트는 삼천이백 원, 삼천팔백 원으로 올랐나 그 정도로 알고 있어요. 아리따움 스타일파 워터 틴트 이 호 레드망고. 얘는 진짜 좋아가지고 거의 다 썼어요. 재구매 의사는 있는데 살 거면 다른, 다른 제품을 사보고 싶네요. 아리따움 스타일파 푸딩 틴트 삼 호 탱고 레드. 얘는 한동안 잘 쓰다가 쿨링감도 있고 해서 잘 쓰다가 요즘에는 그렇게 손이 안 가요. 오천 원입니다. 얘는 사천 원이고요. 러블리믹스 립케어 크림 삼 호 망고버터. 얘는 이렇게 튜브 형식이고 색깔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얘는 가격은 오천 얼마로 기억하는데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립밤인 것 같아요. 어퓨 더 빨간 틴트 사과 제품이고 얘는 틴트 제품이에요.
얘는 틴트하고 립글로즈가 있는데 먼저 틴트 부분하고, 저는 확실히 틴트 부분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립글로즈는 너무 끈적끈적거리는 그런 느낌이 많아서 색깔도 별로 이쁜 것 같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오천 원인데 오천 원 주고 살 돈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비추드리는 그런 제품, 제품 중에 하나예요. 아리따움 컬러 래스팅 틴트 구 호 텐저린 걸. 얘는 한동안 잘 쓰다가 지속력도 좋아서 되게 잘 썼는데 어, 논란이 되게 많아가지고 잘 안 쓰고 있어요. 더 페이스샵 멜팅 컬러 립크리머 제품이고 얘는 가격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육천 원대? 그 정도로 기억하는데 얘는 제가 산 게 아니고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 엄마가 주셨어요. 저한테 필요 색상이 별로 안 맞는다고 하셔서 그냥 저는 그냥저냥 쓰고 있어요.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는 그런 melting 그런 제품이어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얘는 보브 스판 글로우 틴트라고 하네요. 얘는 선물 받아서 잘 모르는데 이렇게 돌리면은 나오더라고요. 네, 이거는 색상을 보여드리자면 약간 요런 진짜 너무 핑크핑크 해가지고 잘 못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요런 형광기 있는 핑크는 제가 잘 안 맞고, 안 맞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요즘에 정말 핫한 그런 페리페라 틴트인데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 더 촉촉 삼 호 입술 깡패 제품이고요. 얘는 촉촉한 거다 보니까 확실히 지속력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냥 잉크 틴트로 살 걸 그랬나 봐요. 가격은 구천 원 정도로 알고 있어요. 얘는 히말라야 립밤. 학교에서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향도 그냥 괜-, 향도 산뜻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립밤입니다. 이니스프리 에코루즈 틴트 이 오렌지 제품이고 얘는 제가 진짜 손, 눈에 보이면 그냥 쓰게 되는 그런 틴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도 스티커, 스티커도 붙여놨어요. 네, 이제 니베아 모이스처 케어 립밤. 얘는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버릴 생각이고 영상만 찍고 버릴 생각입니다. 얘는 프루티 샤인 피치 제품이에요. 니베아 제품. 이렇게 아직 많이 남았는데 어, 겨울 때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제품은 어퓨 수제비 퓨어 틴트 딸기 제품입니다. 초점이 좀 안 잡혀갖고 그냥 하도록 할게요. 얘는 단독으로 바르기보다는 저는 확실히 수제 틴트나 그런 거 만들 때 사용 중이에요. 오천 원 정도, 오천 원, 육천 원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는 어퓨 제품이라서. 다음에는 공룡알 립밤 에뛰드 제품이고 피치 향이더라고요. 얘도 한동안은 잘 쓰다가 요즘엔 되게 안 쓰고, 원래 여름엔 립밤을 잘 안 발라서. 얘는 더 페이스샵 앵두, 앵두 입술 틴트 립밤이라고 하는데 안에는 체리 모양의 틴트고 밖에는 틴트로 되어 있는데 색상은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진짜 별로 좋아하지 않는 색상이라서 그렇게 자주 쓰진 않고 이렇게 투명한 그런 핑크 색상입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아리따움 진저슈가 오버나이트 립 마스크.
이렇게. 가격 구천 원으로 알고 있고 이렇게 좀 쌌어요. 요즘에 그냥 저녁에 매일 발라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잘 때 발라주는 거라서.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의 립 제품 소개는 마쳐보도록 할 거예요. 봐주셨다면 구독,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